안녕하세요, 막쌤입니다. 삼각함수 극한 도형 문제 접근법에 대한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이 파일은 블로그와 수만이 게시판에, 수만이 칼럼 게시판에 있으니까 그걸 다운받아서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능 교육과정 평가원 모의고사 문제, 그리고 수능 문제, 기출문제들 위주로 파일을 제작했으며 해설지까지 제작을 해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 다운받아서 공부하면 되고, 자, 삼각함수 극한 도형 문제의 접근법 첫 번째는 결국은 우리는 세타분의 사인 세타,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의 극한값 계산을 하는 건데, 각 중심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 못 찾는 게 문제들마다 같은 각도 또는 각도들 사이의 관계 이런 부분들이 출제가 되는데, 그 부분을 놓치고 길이들을 먼저 찾다 보면 결국은 숨겨진 각 하나를 못 찾아가지고 문제를 어렵게 풀거나 못 풀거나 하는 경우가 생겨. 그래서 같은 각이 있다면 일단 그 각들 먼저 찾아놓고 그 다음 길이들을 구해가는 방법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여기에 추가해서 하나 더 얘기하자면 사인 법칙하고 코사인 법칙이 있는데, 사인 법칙은 각 중심이고 코사인 법칙은 길이 중심이다를 생각을 한다면 아마 조금 더 접근하기가 쉽지 않을까 싶어. 기본 원리는 극한값 계산, x분의 sin x의 극한값은 1이고 x분의 탄젠트 x도 1. 수험생들이 항상 까먹는 거, 얘기해도 지나침이 없는 거, 1- 코사인 제곱 x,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이지. 그래서 이게 사인 제곱 x고 결국 x분의 sin x 곱하기 x분의 sin x 해서 이 부분도 1이겠네. 요 놈은 분자 분모에 1 플러스 코사인 x를 곱해서 그러면 다시 이놈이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 될 거고, 요놈이 다시 사인 제곱이 되니까 2분의 1의 극한값이 되겠네. 그래서 최근에는 세타가 0으로 안 가는 경우들이 문제가 출제가 되긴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limit x가 0으로 갈 때 나오면 sin x를 x로 변화시켜도 돼. 물론 sin fx가 나오면 여기서 sin을 버리고 fx만 가지고 얘기를 해도 돼. 그 다음에 limit x가 0으로 갈 때 fx분의 gx라고 하면, 요 fx랑 gx랑 다항함수라고 하면 요 두 놈의 최저차항의 계수 비교하면 돼. 만약 이게 ax로 끝났으면 여기가 bx였어. 그럼 a분의 b고, ax의 제곱으로 끝났는데 bx의 제곱이라면 그것도 a분의 b고, 최저차 비교한다는 얘기야. sin fx면 sin 지우고 fx, x분의 fx 요거에 대한 극한값 계산하면 되고, 탄젠트 x도 x로 보면 돼.
1 마이너스 코사인 x는 2분의 1 x제곱으로 바꾸면 되겠지. 원래는 분자분모에 1 플러스 코사인 x로 곱했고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은 사인 제곱으로 바뀌었고 사인 x는 x로 생각하니까 x제곱이고 1 플러스 코사인 x가 x가 0으로 갈 때 2로 가니까 2분의 1 x제곱으로 바꿔서 생각한다. 이렇게 해서 조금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법도 있어. 하지만 요즘은 x가 0으로 가는 문제가 아닌 뭐 x가 4분의 파이로 갈 때 6분의 파이, 뭐 3분의 파이 이렇게 가는 문제들도 출제가 되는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사인 3분의 파이 마이너스 x, 사인 4분의 파이 마이너스 x, 사인 6분의 파이 마이너스 x, 사코마 코사를 이용을 해서 이것들을 생각을 한번 해보고 다시 이거를 되돌리는 것도 생각해보면 되겠네. 얘는 2로 묶으면 2분의 1 코사인 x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사인 x지. 2분의 1은 사인 몇 도야? 사인 6분의 파이가 되지. 그래서 6분의 파이 마이너스 x가 되겠네. 이놈도 2로 묶어놓고 생각하면 2분의 루트 3인데 2분의 루트 3이 사인 3분의 파이가 되지. 합성으로 생각해도 되고. 그래서 사인 3분의 파이 마이너스 x도 되지. 뭐 이런 류의 문제를 풀 때 뭐 6분의 파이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해서 t는 0으로 간다로 바꿔서 문제를 풀어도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안다면 조금 더 편하게 풀 수 있겠지. 요 놈은 루트 2에 사인의 4분의 파이 마이너스 x. 뭐 굳이 여기가 코사인이고 뭐 부호를 바꿔서 다 해도 되는데, 결국은 문제들이 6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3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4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꼴로 문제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사인도 합성할 때 이런 방식으로 해준 거야. 그러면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얘는 코사인 x분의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가 되고, 결국 요 놈은 또 코사인 x의 루트 2에 사인의 4분의 파이 마이너스 x꼴로 정리가 되는 거야. 뭐 문제 출제되는 건 이런 방식으로 되지. 4분의 파이 마이너스 x 요게 똑같았으면 요걸 t라고 치환했다 생각하면 이건 1이 될 거고, 여기는 또 4분의 파이 마이너스 x인데 루트 2에 사인의 4분의 파이 마이너스 x가 되고, 요놈하고 요놈 똑같이 0으로 가는 애니까 이건 루트 2가 되겠네. 요놈은 코사인 x분의 루트 2에 사인 4분의 파이 마이너스 x고, 여기에 또 4분의 파이 마이너스 x였고, 여기 1이 되겠지. X가 4분의 파이로 갈 때 이놈은 루트 2분의 1 해서 뭐 루트 2가 되고, 요놈은 요놈 부분 1이 되지. 그래서 곱하기 루트 2 해서 2로 되면 알 수가 있겠네. <coughs> 자, 이거는 3분의 파이 마이너스 x, 3분의 파이 마이너스 x 똑같으니까 1이고, 얘도 마찬가지 2의 사인의 3분의 파이 마이너스 x 3분의 파이 마이너스 x. 물론 여기서 x 마이너스 3분의 파이를 t로 치환해서 전개해서 풀어도 되는데 이런 것들을 좀 봤으면 좋겠다고. 왜 이런 것들을 보라고 얘기하냐면 이런 류의 문제들이 출발이 어디냐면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결국 이렇게 해서 뭐 여기를 세타라고 두거나 여기를 세타라고 둬서 이쪽 각도에 대한 뭔가가 이쪽 각도에 대한 뭔가가 이쪽 각도가 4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하거나 이쪽 각도가 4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등장을 하거나 또는 정삼각형 이렇게 있다면 여기에 3분의 파이인데 여기서도 또 이쪽을 세타라고 두면 이쪽 각도가 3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이용한 길이들 표현한 문제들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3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덩어리로 보고 문제에 접근을 했을 때 극한값 계산이 훨씬 더 쉬워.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내용들을 정리를 한번 해봤어. 그러면 이제는 각을 정리를 했을 때 길이를 표현하는 방법. 빗변의 길이가 A고 중심 이쪽 각도가 세타, 물론 여기는 직각삼각형이 되겠지. 그러면 이 밑변의 길이는 A 코사인 세타, 높이는 A 사인 세타가 되겠네. 이번에는 요 밑변의 길이를 A로 가르쳐주고 여기는 세타, 여기는 90도라고 가르쳐줬을 때 A 탄젠트 세타가 요 길이가 되겠네. 요 길이는 코사인 세타분의 A. 이런 부분이 어렵다면 여기를 X라고 둔다면 코사인 세타가 X분의 A였을 거고 이 X랑 코사인 세타랑 자리 바꿔주면 X를 코사인 세타분의 A임을 이해할 수가 있겠네. 마찬가지 이번에 이 높이가 A가 있다고 하면 또 여기를 X라고 하면 되지. 그래서 사인 세타가 X분의 A, 그래서 X는 사인 세타분의 A. 마찬가지 여기를 Y라고 두면 탄젠트 세타는 Y분의 A가 되니까 Y는 탄젠트 세타분의 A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 이 정도는 정말 이렇게 바로바로 나올 수 있도록 정리를 해야 돼. 삼각함수 극한 도형 문제가 고득점으로 가는 1번 문제인데 뭐 이런 류의 문제를 못 풀면 안 되지. 자, 삼각함수 극한 도형 문제에 자주 출제되는 이등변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면 기계적으로 요 위에 꼭지점에서 수선을 떨어뜨리면 요 두 개의 길이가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하는 경우가 있어. 뒤에서 한 번 더 얘기를 하겠지만 이등변 삼각형이 이렇게 출제가 되고 이쪽이 세타였을 때는 이쪽 각도는 몇 세타다? 2세타라는 것도 까먹으면 안 돼. 많이 출제되는 내용이야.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그러면 또 이런 삼각형이 출제가 됐을 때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결국 삼각비는 기본적으로 직각삼각형의 빗변에 대한 높이의 비율, 빗변에 대한 밑변의 비율, 밑변에 대한 높이의 비율, 이런 거를 삼각비, 사인, 코사인, 탄젠트라고 얘기하니까 직각삼각형들을 찾아내야 돼. 이렇게 그려졌을 때는 일로 내릴 수도 있고 직각삼각형을 일로 수선을 떨어뜨릴 수도 있겠지. 문제에 따라서 이 두 가지가 동시에 필요할 때도 있고, 이 길이가 같은 경우는 그려주지는 않았지만 사실은 여기 반원이 이렇게 그려졌는데 여기가 원의 중심이고 반원을 이렇게 그려주거나 했는데 여기가 없는 내용들이 출제가 되는 거지. 어쨌든 이등변 삼각형의 경우에 요 위에서 수선 떨어뜨려주고 여기가 세타면 여기도 세타임을 잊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자, 원밖에 한 점에서 원의 접선을 그었으면 원의 접선의 특징은 뭐냐? 원의 중심에서 접점에다가 수선을 떨어뜨렸을 때 수직으로 만나는 게 요 접선인 거잖아. 그러면 이쪽만 가능해? 이쪽도 가능하지. 그러면 이렇게 연결할 수가 있고, 이 각도랑 이 각도는 같다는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가 많이 만들어지겠지. 여기가 세타라고 하면 이 길이가 A였다라고 하면 이 길이는 뭐가 된다? A 탄젠트 세타라고도 풀 수가 있는 내용이겠지. 보통 이렇게 많이 활용이 돼. 요 각이 같다는 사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졌으면 마주보는 두 대각의 합이 180도면 요 네 점은 또 뭐가 만들어지냐면 요 네 점을 지나는 외접원을 만들 수가 있어. 그럼 이 외접원을 만들었을 때 이 변의 길이는 지름이 된다는 사실도 꼭 생각을 해줘야 되는 내용이겠다. 자, 두 원이 접했을 때 뭘 해야 될지는 모르는데 원의 중심, 원의 중심 접점까지 모두 다 일직선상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을 거야. 원이 접했으니까 우린 접선을 구할 수 있는데 이 접선이 두 개에 동시에 접하는 애라서 중심에서 수선 떨어뜨리면 수직, 중심에서 수선 떨어뜨리면 수직으로 만나서 항상 중심, 중심, 그리고 접점까지는 일직선상에 있다는 사실을 까먹으면 안 돼. 보조선들 그을 때 이유를 가지고 그어야지 이것저것 긋다가 아, 대충 나오는 것 같다 라고 문제를 풀면 문제풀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중간에 말리다 보면은 당연히 나는 이번 시험에서 풀어야 될 문제를 못 품으로 인해서 시험에 말리고 멘탈이 깨지고 또 깨지면서 시험을 망치는 경우도 생긴다고. 그런 경우를 최대한 없애고 싶다면 보조선을 긋는 이유들을 생각을 하면 돼. 이번에는 원이 내접했는데 원의 중심, 원의 중심 접점까지 모두 다 뭐가 있다? 일직선상에 있다. 그럼 요만큼의 길이를 R1이라고 하면 요 길이는 R2가 되고 중심 간의 거리는 R1-R2가 되는 거야. 얘도 접선은 원의 중심에서 수선 떨어뜨릴 때 수직으로 만나고 이쪽 중심에서 수선 떨어뜨리면은 수직으로 만나는 요점이기 때문에 원의 중심, 중심 접점은 일직선상에 있다. 그래서 요만큼의 길이는 R2, R1, R2 이런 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가면 된다는 얘기야.
자, 삼각형의 외곽과 내각의 관계는 이놈 더하기 이놈은 세타 1하고 세타 2라고 하면 이쪽 외곽에 대해서 이쪽 외곽의 각은 세타 1 더하기 세타 2. 특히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었다 치면은 여기가 세타면 여기가 뭐가 된다? 2세타가 된다는 사실을 이용해서 문제를 많이 푼다 그랬지. 특히나 뭐가 그려진다고? 반원이 그려지면서 이렇게 그려진 경우는 2세타, 3세타 뭐 이런 경우가 많이 있잖아. 그런 부분까지 정리를 해두면 될 거야. 자, 원주각하고 중심각의 관계는 여기가 세타면 여기는 2세타가 되겠네. 그러면 우리는 얘를 뭐라고 하냐? 얘가 현이지, 현. 현이면 현에서 수직 이등분선을 꺾어 올리는 요 중심이 현에 수직 이등분선을 꺾어서 올라가는 이 직선 위에 항상 뭐가 있냐? 원의 중심이 있어. 이게 외심의 정의가 되거든. 좀 이따 바로 얘기할 거야. 내심 나오면 다음에 외심 나오겠지. 내심은 보통 생각할 때 삼각형 안에 원을 그리고 내접하는 원을 그리고 이 원의 중심인데, 사실 내심의 정의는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야. 아까 외접한 두 직선이 나왔을 때 한 점에서 원에 접선을 두 개를 그었을 때 여기하고 여기는 수직으로 돼서 두 개가 뭐라 그랬어? 합동이 된다 그랬잖아. 그럼 여기도 이렇게 하면은 이 각도하고 이 각도가 같고 이쪽도 요 각도랑 요 각도는 같겠지. 또 하나 내심이 나왔을 때 우리는 뭘 써먹냐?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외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이걸 써서 문제를 푸는 경우도 있는 거야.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이 길이를 A라고 하면 2분의 1 AR이 되고, 이 길이를 C라고 하면 2분의 1 CR, 2분의 1 BR. 그럼 이 삼각형 전체 넓이는 요놈 더하기 요놈 더하기 요놈 해도 되니까 삼각형의 넓이가 이렇게 나오기도 하겠네. 내심 나왔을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삼각형의 둘레 길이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절반 하면은 삼각형 넓이 생각하면 돼. 자, 외심의 정의가 뭐냐면 삼각형 바깥에 삼각형을 안에 두게 하는 원의 중심이 외심인데, 외심은 현의 수직이등, 그러니까 삼각형 변의 수직이등분선의 교점이야. 그래서 이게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았고 수직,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았고 수직으로 올렸다면은 이 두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는 요 점 자체가 뭐가 된다? 원의 중심이 된다는 얘기야. 현의 수직 이등분선. 그럼 이거는 결국 이등변 삼각형의 활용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 알겠니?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여기에서 추가해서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 뭐 얘기한 김에 하고 넘어갈까?
자, 각을 이렇게 2등분을 했다고 하면 이 길이 대 이 길이는 이 길이 대 이 길이, 이 내용도 많이 출제되는 내용이지. 수능에 최근에 출제된 적도 있고, 도형들을 볼 때 보조선 어떻게 긋는지, 그 다음에 어떤 면들을 설정을 할 건지, 결국은 삼각비는 직각삼각형에서의 상황인데 그 직각삼각형을 어떻게 활용을 할지 그 부분들을 생각을 해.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삼각함수 극한 도형 문제의 시작은 각에서부터 시작한다. 같은 각도 또는 삼각형의 내각과 외각의 관계들, 중심각과 원주각의 관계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접근을 하면 조금 더 쉬울 거야. 이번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시간에는 기출문제를 가지고 삼각함수 극한 도형 문제를 빠르게 정리하는 수업을 진행할게. 아무튼 항상 최선을 다하고, 이제 더운 여름이 다가와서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왔을 거고, 여름이 되면 또 지치거든. 그렇지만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은 지금밖에 없다는 생각으로 하루하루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절대 포기하지 않고 힘을 내서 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